여러분, 2편이에요. 아까 누가 들어와서. 네, 얼른 가고 짐 풀고 정리해야 돼요. 그렇다면 이 지도를 들고 와서 빨리 집으로 가보게나. 집으로 가는 길은 특이하게 가라. 감사합니다. 혹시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있나, 자네? 상자에서 무엇을 도와드리면 되는 건가요? 생선 한 마리만 구워다 주어 상자에 넣어놓으면 보상을 해주겠네. 보라색 양털을 따라가자. 도와드릴게요. 낚시터 집 뒤에 있지요. 낚싯대 있어요. 낚시터. 지금 나보고 하라는 거야? 낚시하고 올게요. 여러분, 낚시를 하는데요. 활을 주었어요. 아, 몰라. 낚시 안 잡아. 복어랑 지금 연어랑 활을 잡았는데 하늘색 그래가지고 지금 10분이나 소요를 했는데 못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연어랑 복어를 떼우고 하겠습니다. 웬 땅굴이지? 들어가 보자. 뭔가 왠지 죽을 것 같아. 아, 나 힘들다고. 아씨. 이게 왜 이러냐고. 나 혼자 가야 되겠어. 노란색 양털을 따라가세요. 스탑. 카트 넣는 곳. 야, 스탑을 누가 모르겠냐. 내가 도착한 곳에 이사 온 것이었고, 내가 발견 땅굴은 새로운 이동 수단이 생겼다며 나에게 고마운 표시를 다이아를 주었다. 그리고 나는 그 다이아로 새로 이사갈 집을 샀다. 이사간 날 2편에서 만나요. 제작자 비즈밍또 제작자의 말은 엔드. 어머! 아, 이쁜 스킨이 시원하. 너무 예쁘다. 안내 열쇠를 열어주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제작자입니다. 계속 마크 방송만 하다가 난생 처음으로 스토리텔 맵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조금 지루하셨을지도 몰라도 시즌2에서 더 재미있는 더 멋진 이사가는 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역시 밍또 크루 많이 사랑해주세요. 켄츄 밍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네, 그래서 이렇게 끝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네, 재미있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구매를 하고 싶다면 구매모드 영상에서 카톡 아이디랑 양식 적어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구매모드 영상 누가 좋아요 안 누르고 좋아요 말고 그거 있잖아요. 재미없다는 표시 그거 눌러가지고 자극방송 네, 할까 지금 생각 중인데, 네, 경고를 한번 줬으니까 그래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세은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